안녕하세요. 채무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준비하고 진행하는 채무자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으면 좋을 잡지식하고 그와 관련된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해본 개인회생이나 파산 진행하는 채무자 여러분들 물어보면은 10명 가운데 딱 한두 분 정도만 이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개인회생 파산 법원 공고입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법원 어플을 통해서 늘 여러 가지 진행 과정이나 이런 거 계속 이제 체크를 하시잖아요. 그런 자잘한 것들 말고 여러분의 이제 사건, 개인회생의 중요한 사건들, 이를테면 개시결정, 인가결정, 그 다음에 면책, 그 다음에 또 반대로 좋지 않은 결과들, 폐지나 그런 결과들이 전부 법원 게시판에 공고가 됩니다. 대한민국 법원이고요. 법원에서 여기 대국민 서비스입니다. 대국민 서비스 공고 탭을 보면은 회생 파산이라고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누르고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게 되는 각 지역별 법원이 여기 전부 표시가 나오거든요. 개인회생이나 파산 여기에서 이렇게 해갖고 할 수도 있고 그냥 아무거나 찍고 들어가도 됩니다. 내 지역, 내 사건이 진행 중인 법원을 누르세요. 저는 서울이니까 서울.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그 주요 사건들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표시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면책허가 받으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 공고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게 돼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의 실명, 그리고 생년월일, 그리고 주소도 나오게 되는데요.
Wow.
아파트로 치자면은 동호수, 아파트의 동과 호수 이전 주소가 나오게 되고, 그래서 아파트 이름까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 주택가에 사시는 분들도 몇 통 몇 반 요거 이전에 그 골목까지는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각 지역 법원 들어가서 한번 내용 어떤 것들이 나오게 되는지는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개인회생 사무실들의 사건을 진행을 합니다. 보통. 그렇게 되면은 그 사무실들이 개인회생 여러분 사건에 관련된 금지명령부터 해가지고 보통 개시결정문 이런 것들을 자기네 홈페이지나 블로그나 이런 데 막 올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무실들이 보통 이제 그 이름, 채무자의 신청인 이름은 한두 자를 가리고 그 다음에 주소도 일부를 가립니다. 그런데 일부 사무실이지만은 여전히 사건 번호를 가리지 않고 올리는 곳들이 있어요. 그나마 그래도 멀쩡한 사무실들은 사건 번호 일부를 가려서 올리는데, 사실은 여러분의 이름이나 주소 그 개인회생 사무실들 그 홍보 자료에 안 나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사건 번호만 있으면 법원 들어가서 보면 나온단 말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도 어떤지를. 여러분 이거요. 이 무지개 표시들 이 사무실에서 해놓은 게 아니에요. 이건 이 무지개들은 전부 다 제가 이제 따로 붙인 겁니다. 이거 날짜 보세요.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가 현재 2020년 4월 24일로 정해져 있는 분이세요. 지금 현재 상황이란 말입니다. 여기 보면 이 채무자, 이게 개인회생을 신청했던 채무자예요. 그분의 여기에 이름이 적히고 여기에 이제 주소가 적히겠죠. 그리고 이 사건을 대리했던 변호사 이름이 여기 있는 거고, 이거 법원도 제가 이제 가린 건데, 여기에 보면은 사건 번호가 그대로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 말은 뭐냐? 그 사건 번호만 가지고 이 사람 법원의 법원 게시판을 보게 되면은 이 사람의 신원을 제가 알 수 있게 돼요. 이 사람 생일, 이름, 어느 동네 사는지까지도. 그런데 이 어처구니 없게 딸랑 매직으로 찍찍 그어놓고는 사건 번호는 그냥 오픈을 한 겁니다. 이런 사무실들이 여전히 있어요. 다른 그림 하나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울회생법원 사건이고, 이거 무지개 역시 다 제가 가린 겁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실명을 그냥 오픈해 놨더라고요. 그냥 공개해 놨던 거예요. 이런 사무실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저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요, 제 사무실에서 원래도 그런 식으로 사건 번호를 가리지 않고 자기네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올리고 있는 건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하질 못했어요. 행여나 개인회생 사무장 삐져가지고 제 사건 제대로 못할까봐, 안 할까봐, 신경 안 쓸까봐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쨌거나 뭐 여러 가지 과정 거쳐서 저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로 개시 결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아니나 다를까 제 개시 결정이 나오고 결정문 그들이 이제 받자마자 한 2시간 뒤에 이미 자기네 홈페이지하고 블로그에다 다 올려놨더라고요.
역시나 제 이름 일부 가리고 주소 일부 가렸지만은 사건 번호는 가리지 않고 그냥 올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벼르고 있었습니다. 그 개시 결정이 나왔던 그날 바로 이야기하는 건 조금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음날 이야기하려고. 하여튼 그래서 다음날 오전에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사무실에다가. 그래서 일단 정중하게 인사를 했어요. 사무장한테. 아이, 그래도 덕분에 신경 많이 써주셔서 그래도 비교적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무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 먼저 정중하게 했죠. 그리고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 참, 그리고 사무장님, 얼마든지 제 사건을 어떤 홍보 자료로서 활용하는 거 좋습니다. 예, 괜찮은데요. 다만 제 사건 번호 일부만 좀 가려주십시오 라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정중하게. 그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아니, 그게 왜요? 그거 어차피 법원에 다 나와요. 그렇게 하면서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사실 저는 그런 식의 대답이 나올 거를 예상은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미 저는 그렇게 통화를 할 때 제 손에는 이 사무실과 함께 작성을 했었던 계약서를 저는 손에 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눈치챘는지 평상시 제 어떤 태도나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꼬리 내리더라고요. 그렇더니만 그냥 귀찮다는 듯이 아, 예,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제 그러고 끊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 사무실의 홈페이지하고 블로그와 가보니까는 그냥 사건 번호를 가려서 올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삭제를 해버렸더라고요. 제 사건에 관련된 게시물들을. 짜증 났던 거지. 왜냐, 지금까지 자기네가 그렇게 수많은 사건들을 해와오고 했지만 저처럼 그런 거 갖고 전화해서 따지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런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오래된 타성에 악습을 계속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 계약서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여기 보세요. 을은 업무상 취득한 갑의 모든 비밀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고 업무 수행상 필요하거나 법적으로 공개가 요구되는 경우 이외에는 갑의 동의 없이 제3자에게 공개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내 사건 번호 역시도 업무상 얻게 된 일종의 비밀 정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법적으로 공개가 요구되는 경우, 예, 법원 게시판에 그 공고 떠 있는 거, 그거 자체를 제가 문제 삼지 않아요. 그 법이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 그런데 과연 제 사건 번호를 자기네 그 홍보 게시물에 올리면서 제3자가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게 그게 업무상 필요하거나 혹은 저의 동의를 구하거나 그러지 않았잖아요. 법원에 있는 거는 그렇다 치겠는데 왜 제3자가 내 개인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또 하나의 게이트웨이를 만드냐는 거지, 내 말은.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 사무실에서는 다른 사람들 사건에 대해서도 사건 번호를 일부 가리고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잘했다고 보고요. 뭔가 좀 작은 것이지만 개선을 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본인 사건 진행하고 할 때 그 사무실에 홍보 게시물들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혹은 그리고 그 여러분 이전에 했던 다른 개인회생 파산 채무자들 개인정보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그리고 참고로 그 법원에 공고하는 기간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어디 뭐 법령을 봐도 잘 안 나오고 그리고 뭐 인터넷 뭐 검색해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사건 재판부 회생위원실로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그 공고 기간은 그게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고는 작년 12일에 인가되시면서 그날 공고 시작됐잖아요.
네네네네.
종료일이 2021로 돼 있네요.
아, 그래요? 아, 기간이 있는 거구나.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요. 잘 알았습니다.
네.
네, 각 결정 상태에서 6개월이더라고요. 6개월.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니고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이제 면책 결정을 받게 되면은 그때는 저의 이제 면책 결정문도 법원에 뜨겠죠. 하여튼 그때까지 부지런히 잘 변제하고 면책 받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개인회생에 관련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